사람이 그 살아가는 목적을 발견하려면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알아가려면 예수님과 합하여 하나 되어야 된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합하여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그런 생명의 연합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없이는요, 사람들이요, 살아가는 목적도 모르고 그냥 죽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미 죽었다니까. 왜 사람, 그, 그거를 모르니까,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이 세상에서 죽, 죽지 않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어? 그냥 그 죽지 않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 중에 더 힘쓰고 애쓰다 보니까 내가 뭐 권력도 잡게 되고, 아니면 내가 교수도 되고, 내가 기업체 사장도 되고, 아니면 내가 좋은, 어? 그러한 이 환경에서 많은 돈을 벌고 더 잘 살게 됐지만, 그거요, 죽음에 가리워진 헉, 이 안개와 똑같은 거예요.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죽지 않으려고 그 수치와 허물, 사망과 죽음의 허물을 가리우려고 애쓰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힘이 없는 사람은, 연약한 사람은 뭐 이게 죽지 않으려고 힘쓰고 애쓰고 별의별 일을 다 하지만 좀 무능, 무능한, 무능하고 힘든 사람은 이게 안 되거든. 그럼 그거, 그거 가지고 그냥 이 세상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내가 여기 이 한 어르신을 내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참 신발도 그냥 뒤에 다 찢어지고 그냥, 어? 머리도 막 그렇고 몸, 몸은 가까이 가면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그래서 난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하루 먹을 것도 없나 보다. 그런, 아, 나도 운동화, 어? 그냥 다 떨어, 떨어진 건데 그, 그나마 그 중에서 <laughs> 제일 좋은 운동화를 가지고 내가 보니까 그래도 조금 신을 것 같아. 나하고 발이 좀 엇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씨, 막 고민을 하다가 같이, 아저씨, 제가요, 이거 새 운동화를 드려야 되는데 저도 운동화가 없고 그래요. 신발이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 이거 신으세요. 됐어요. 뭐 그런 거예요. 아, 나도, 나도 이게 운동화 있어. 뭐. 나중에 지금도 계속 보니까 그게 이 사람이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응? 그러다 담배도 잘 피거든. 그럼 담배 한 갑이, 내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오천 원인 줄 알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피는 게 한 갑이. 그럼 오천 원이면 그 단갑 피는, 당, 아니, 담, 단갑이란다. 반, 담배를 피는 거에, 응? 돈이 없으면 못, 못, 못 피거든. 돈, 뭐, 담배도 잘 피고.
그런데 어? 그렇게 궁색하고 냄새나고 막 그냥 여전히 지금도 이렇게 똑같이 지내. 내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자주 만나거든. 응? 근데 그렇게 한평생 왜 사는지 뭐가 죽지 못해 사는 그런 사, 삶도 어쩔 수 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야. 어? 뭐 그분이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렇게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내가 왜 세상에 살고, 내가 왜 돈을 벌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은 모든 해답은 창세기에 있거든. 근데 주님과 연합해야 돼요. 어? 하나님의 생명의 옷을 입어야 돼. 아담과 하와가 그 옷을 지가 지네들이 그 옷을 해올 수, 이, 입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죽 옷을 지어 입으신 거예요. 아니 자기들이 그냥 이렇게 옷을 이렇게 해, 입어서 그때 당시에 자기네들이 입, 수치와 허물을 가리려고 그렇게 입을 수 있었으면 왜 하나님이 그걸 해줬겠어요? 수, 선악과를 먹고 수치와 허물을 가릴 수가 없으니까, 두려움을 가릴 수가 없으니까, 사망을, 에? 사망이 갑자기 훅 들어왔을 때 이걸 어쩔 수 없으니까 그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신 거라고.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이게 안 되면요, 삶의 목적, 이건 그 뭐, 뭐 사나 죽으나 그건 똑같은 거예요. 어? 아무 돈을 많으면 뭐래. 여기 삼성 어, 이건희 회장 돌아가셨지만, 이야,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돈, 가장 돈 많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분이 병에 걸려가지고 어? 수년을 그렇게 가장 좋은 병원에서 못 고치고 죽었잖아요. 어? 아니 대기업 총수면 뭐 하냐고. 어? 자기는 그러게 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줄 알고 또 그 어떤 사명감과 또 모든 자기의 성취감을 위해서 평생을 바쳤지만 그것도 자기의 생명을 구원할 수 없었어요. 그렇다면 막 살으라는 말이냐, 아니, 막 살으라는 말이냐, 그게 아니고요. 전도서의 말씀이 분명하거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본질이 해결돼야 돼. 인생의 본질이. 그러니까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연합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생명과. 어? 안 그러면 맨 종교생활하면서 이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처럼 울면서 예수님만 평생 찾다가 죽는 게 인생이에요. 어? 비참한 거지. 어?
왜 사는지 모르고, 왜 먹는지 모르고, 왜 돈 버는지 모르고, 평생 쎄빠지게, 어? 그렇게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죽을 때 돼서 사망이 탁 보니까, 야, 헛되고 헛되구나. 응? 죽을 때 깨닫는 거야. 죽을 때. 어? 딱 깨달을 때. 어? 이게 마귀 자식이기 때문에, 어? 마귀가 온 것은 뭐라 그랬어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러니까 멸망, 바로 숨 깔딱하기 전까지는 그걸 몰라요, 인생이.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거야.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어? 믿는 사람들이 이런 사고를 가지고 예수를 믿는다면, 그것 때문에 이 구약성경의 예레미야 선지자가 울고 울고 또 울고 또 울었어요. 자기가, 자기가 태어난 것을 저주했다고. 하나님, 내가 왜, 왜 나에게 나를 말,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그래서 평생을 전하는데 내가 이렇게 죽을둥살둥 전하는데 내 말을 듣는 사람이 없어요. 왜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나를 태어나게 하셔서 왜 이렇게 이런 말을 사람들이 듣지도 않는 말, 어? 그리고 아무리 전해도 깨닫지 못하는 말, 어, 왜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습니까? 어? 자기가 태어난 날을 저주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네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 그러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다 책임이 있습니다. 그냥, 예? 그렇게 예수님의 생명으로 잘 살지 못하면, 어? 그건요, 예수를 두 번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을 허비하지 말아야 돼. 세월을 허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빨리 베옷을 벗어야 돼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베옷, 베옷이 뭐냐면 사람이 죽었을 때 입는 옷이에요. 사람이 죽었을 때, 그러니까 그, 아, 사람이 죽었을 때나 구약성경에 보면 자기 죄를 회개할 때, 금식할 때, 어? 죽음을 앞두고 그렇게 이 베옷을 입었어요. 베옷을 입고 하나님을 불렀다고. 물론 사람이 죽었을 때, 우리나라도 사람, 이 옛날, 그 지금은 안 그러지만, 지금은 뭐 검은 양복으로 대체하지만, 다 이거 자기 부모나 형제나 죽으면 다 베옷 입었어요. 아, 베옷, 베옷, 이 베옷, 베옷이 자기가 살아있는 것 같지만 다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베옷 입고 왜 사는지도 모르고 출둥살둥 살아가는 거야.
이미 나무에서 꺾여진 가지처럼 이미 죽은 줄도 모르고, 어? 팔딱팔딱 그냥 뛰다가 살다가, 어? 때 되면 죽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허무한 겁니까? 어? 이게 짐승보다 못한 거예요. 짐승은요, 다 정해진 사이클 안에서, 어? 하나님의 정하신 사이클 안에서 살아가다가 죽는다고. 막 이, 뭐, 이, 이 자연 그런 그거 보면요, 참 신비한 게, 뭐 사자나 뭐 이러한 말, 뭐 이런 그 동물들이요, 얼마나 많습니까? 아프리카만 하더라도. 근데 걔네들이요, 죽 때 되면, 죽을 때 되면 다 그 알아서 자기 죽을 때 장소 찾아가서 죽는다니까. 어? 그, 그거 막 한 수천 마리 되는 게 한꺼번에 거기서 죽어봐. 그럼 누가 그거 처리할 거야? 어? 아, 그거 누가, 누가 가서 그거 처리할 거냐고. 어? 근데 얘네들은 어디 가서 죽는지도 모르고 다 죽어. 물론 이제 뭐 다른 그 먹이사슬에서 강한 그 동물에 맥히는 경우도 있고 뭐 병들어서 죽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자기 수명이 때, 때가 되면 <laughs> 알아, 알아가서, 어? 자기가 찾아가서 죽을, 죽을 장소를 찾아가서 죽는다고. 이 자연이 참 신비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가 언제 죽는지도 뭐 모르고 그냥 죽, 막 그냥 아무렇게나 막 살아 그냥. 어? 배옷 입고 산다고. 배옷. 응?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아담의 그러한 이 선악과 먹은 독소를 품은 영과 혼과 육 가지고, 어? 살아가다가 죽을 때 되어서야 딱 역숨에 딱 걸려있대야. 야, 참 이게 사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허무하구나. 어? 그러다 죽는다. 이게 얼마나, 어? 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이 사람이 그렇게 죽는다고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참 허무한 겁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자, 자신이 그 지은 그 사람을, 어? 그렇게 만들지 않았거든. 근데 이 사람, 이 사람이 이 귀신, 이 마귀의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선악과를 먹고 범죄한 거예요. 사망과 저주가 따라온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마귀에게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다. 어? 마귀 자식이야. 사람 태어나면서 사망이야. 죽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그, 그 예수님과 연합했어. 예수, 부활하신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렇게 예수님의 생명과 연합하지 아니하면 맨 배옷 입고 날뛰다가 죽는 거예요.
예수, 예수를 믿어도 예수의 생명이 그 예수의 생명과 연합해야지, 안 그러고 종교적으로 맨 예식만 쫓다가 지 고집, 지 생각으로만 살다가 살아, 살아가면요, 배운 입고 날뛰다가 죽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생명의 옷, 어? 생명의 그 영원한 생명의 옷을, 베옷을 벗어던지고 예수님의 생명의 옷, 그거 예수님을 만나면 그 생명의 옷을 입게 돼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잖아. 이게 바로 예수님의 생명의 옷이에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가죽옷을 지어줘 입혀준, 허물과 가려준, 그 사망을 가려준 하나님의 옷이라니까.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 세례를 받은 자는 뭐예요? 죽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얻은 자를 세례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랬어요. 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흰옷 입은 사람들로 어, 우리에게 예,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이 갈라디아서 어, 삼 장 이십칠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것을 어, 계시록 십구 장을 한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또 육 절에 보면 그래요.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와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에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그에게 허락하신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이렇게 예수, 예수님을 맞는, 맞는 사람들, 맞는 사람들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휴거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세마포 옷을 입게 되는 것이에요. 세마포 옷이 올바른 성도들의 올바른 행실이라고 그러잖아. 예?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 세마포 옷 말고도 또 두루마기 옷, 옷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두루마기 옷은 순교자예요. 그건 아무나 옷, 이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순교한 사람들이 예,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요한, 이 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계시록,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어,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가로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래, 그렇죠. 이 흰옷, 이 흰옷이요. 아까 우리가 본 그 말씀, 어? 이 어린 양의 피에, 예, 그것을, 예, 빤 자들이, 예, 바로 이 흰옷을 입은 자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예수 부활, 이 부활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예수님에게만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성경에서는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랬어요. 성경에서는요, 아담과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사람 예수, 이 두 사람에 잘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과 연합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영, 예수님의 생명의 그 옷을 입고 예수님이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렇게 이 예수님의 영과 생명과 연합한 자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이 여기에 보인다. 창세기부터 계시록에서. 그 사실상 보세요. 아담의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하와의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담 없이 어떻게 우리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게 다 모든 것이 아담에서 다 나왔어요. 어? 하나님이 한 사람 아담을 지으셨다고. 어? 그 아담에서 하와도 나온 거야. 그냥 모든 인류가, 어? 이 아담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나오는 모든 그러한 이 사람들의 죄, 또 이런 뭐 의로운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어? 그 아담, 그런데 이 아담의 모습 가지고는, 아담의 생명 가지고는 이 아담이 우리 하나님과 연합해야 되는데 이 아담의 생명이 마귀와 연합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어? 그, 생, 그 불의한, 불의한 자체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됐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우리가 지금 뭐 살아가는데 뭐 나쁜 행동, 나는 나쁜 행동 안 했는데 뭐 훔치지도 않았는데 뭐 그렇지만 다 그 모습들이 밖으로 나타나는 열매들 뿐이지 그 속에 저와 여러분 속에 아담, 그 예수의 그 생명을 연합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지 않으면 다 그 속에 내재되어 있다니까. 그게 다 열매로 나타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본질, 아담의 본질을 우리가 볼 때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서 나를 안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렇게 주님 사모하고 그 예수님과 동행할 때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흘러 들어오고 예수의 피가 내 안에 흘러 들어와서 다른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러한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이 다른 생, 다른 시, 다른 생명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담의 생명 가지고는 안 돼.
우리 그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얼마나 참 위대하고 또 이 크시고 크십니까? 우리 찬송 한 장 하고 참 말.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 써있네. 연약할수록 더욱 귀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 써있네. 세상 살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우리가 길든 짧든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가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옷을 입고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생명의 연합이 풍성해야 된다.
이 생명의 풍성함이 우리 주님과 동행할 때 있지 아니하면 이거요, 참 무미한, 무의미한, 헛되고 헛된 그러한 삶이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요, 그런 삶은 평강이 없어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뿐입니다. 어? 잘 살든 못 살든 건강하든 어? 평 질병이 들든 맨 근심 걱정 이 세상 살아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아니 그렇게 많은 기적과 이적을 경험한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죽으신다 그러니까 다 도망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왔는데 문 꽁꽁 닫아놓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은혜가 떨어지고 예수님의 생명과의 거리가 멀어지니까 곧바로 찾아온, 아담에게 찾아온 것처럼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었어요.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이 <laughs> 갑자기 어? 문 꼭꼭 닫아놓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가운데 탁 나타나셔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래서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시 반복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래서 그러니까요, 예수의 생명과 연합하면 이 예수의 생명, 이 영이요, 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고, 어? 근심 걱정이 떠나가게 하시고 질병 가운데도 승리하게 하시고, 어, 그리고 불의와 좌절과 염려와 근심 걱정이 다 떠나가고 주님 주시는 평강이 흘러들, 이 평강으로 인하여 주님, 주님의 길을 찾게 되고 주님의 뜻을 찾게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삶이 뭐 예수를 위하여 죽는 것이든 아니면은 뭐 예수를 위하여 자, 작은 일을 하는 것이든 아주 작은 일을 하는 것이든 아주 큰 일을 하는 것이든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머리에 옥합 하나를 부으는 것이든 아니면 무엇을 받, 아, 무엇을 하는 거지, 크고 작은 무엇을 하든 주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게 된다. 이게 생명의 본질에 속한, 예수의 생명의 본질에 속한 뜻 있는 삶입니다. 이게 아니면요, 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짊어지시고 다 길을 가는데 골고다 향하는데 여인들이 막 울고 불고 그랬습니다. 눈이 맞추고 막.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향하여 울지 말고 어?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영, 예수 생명과 연합하지 아니하면 뭐 잘 되고 못 되고 형통하고 뭐, 뭐 이게 건강하고 이 모든 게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거예요. 어? 결코 사망과 저주, 두려움 속에서 어? 자유할 수 없습니다. 대기업 회장이 된들 어쩔 수 없어요. 우리나라 이 의술이요, 세계에서 으뜸가면, 으뜸간 손가락 중에 한, 한, 한 손가락. 그래도 이건희 회장 죽었잖아. 사망했어요. 어? 그렇게 돈 많은 사람. 어? 그것도 어디에서? 내가 알기로는 삼성병원에서. 어? 삼성병원 브이아이피실에서. 어? 그러니 예? 우리가 늘 깨어서 예수님의 생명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사모해서 이 부활 생명으로 어? 주님과 연합, 연합을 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감으로 이 세마포 옷을 입고 들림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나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